타입스크립트 기반 앵귤러 활용. 본 과정에서는 응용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과 frontend 웹 애플리케이션 개발자들의 타입스크립트를 기반으로 한 앵귤러 활용 능력을 함양시키기 위해 타입스크립트의 기초 문법, 타입스크립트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, 앵귤러 개념, 앵귤러의 구성 요소와 앵귤러를 활용한 모바일 앱 개발 등에 대해 전반적으로 알아보고자 합니다. 본 과정은 교수자의 직강으로 강의가 진행됩니다. 타입스크립트 기초 문법에 대한 개념 설명과 함께 앵귤러의 구성 요소에 대한 태블릿 강의가 제공되며 실습 강의를 통한 학습이 추가로 진행되도록 구성되었습니다. 그럼 본 과정의 학습을 통해 타입스크립트의 기초 문법을 습득하여 앵귤러를 활용한 모바일 앱 개발 능력을 향상시켜 보세요.